상현 넷.
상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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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혁. 지혜 둘.
지혜 지혜. 상현 둘.
상혁 상혁. 하늘 셋.
하늘 하늘 하늘. 서현 넷.
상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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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혁.
아니야. 근데 여기서 상혁이라고 들은 사람 손.
나 상혁.
네.
나
난 무조건
나 상혁이라 들었어.
근데 이게 한 명이라도 있으면 안 돼.
네.
나 상혁이라 들었어.
더 맞아요. 이게 약간 두음 법칙.
그래?
예.
오케이.
그러면 하늘이부터 다시 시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놀이.
진유 넷.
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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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유. 하늘 하나.
하늘. 서현 둘. 서현 서현. 민교 셋.
민교 민교 민교. 원지 셋.
원지 원지 원지. 가연 하나.
가연. 진유 넷.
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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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유. 지연 하나.
지원. 상혁 둘.
상혁 상혁. 노아 셋.
근데 노아가 이제 두 명 지목하면 여기 근데 방금 상혁 후배가
같이 치우고 싶은 사람. 공격했으니까 아무래도.
여기 여기.
우리 아까도 함께 했는데 또 함께 할까요?
자는
상혁 후배님.
아!
저를 쳐다보는 눈빛의 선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구를 할지. 한 명씩.
이게 내긴 게 아니야.
자, 한 명씩 쳐다보겠습니다.
왜 저는 그냥 눈빛도 안 보고. 아니 근데 노아 선배가 미남을 알아.
동글동글 얼음.
동글동글 얼음. 우하늘이 제일 잘해. 우하늘이 제일.
선배님 저 똑같다.
에? 그거 제 폰이에요.
어?
Flirting 중이야 지금.
렌즈 좀 닦고 갈게요.
제대로 하네.
아, 그날 기분 좋았으면 됐잖아.
너만 좋았잖아.
야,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웃었어. 모든 사람들이 빵 터졌고.
야, 너네 낭만 있어 보여.
그래요? 아우.
오, 잘한다. 잘한다.
좀 허접해. 땀에 들어가 봐.
문 닫아.
뽀뽀라도 할까요? 아니. 맞네.
시작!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강형욱처럼.
근데 오빠 한 개도 안 보여.
아니 뭐 어떻게 뭐 어쩌다가 여자 세 명이서 이렇게 왔대?
나도 뭐 없어가지고. 오케이.
아직 좀 덜 익었네.
제일 빛나던 사람이 빛을 잃어가는 것 같아서 슬프다고.
네가 뭔 상관인데?
아니 그러니까 내 말만 들어달라고. 시댕.
시댕.
내가 지금까지 연애를 안 했는 줄 알아? 너 하나 땡기는 걸로 죽이셨겠죠? 대답! 올해는 못 기다려.
왜 하필 지금?
덜 초라할 때 얘기하지.
야, 너네 진짜 다 외롭구나.
안녕.
예.
누구세요?
저 뭐야?
하세요?
저거를 끼고 왔네.
어어어어어. 야, 가나 근데 내랑 닮았어, 너랑.
그리고 이제 약간 머리 좀 익히면서 이제
필 받았다, 필 받았다.
터뜨려줘야 된다.
어때?
예. 아, 예쁜데.
과자 가져가실 분? 과자? 없습니다. 나 과자 가져갈래.
방금 그냥 냅다 바닥에 뱉은 거잖아.
친구야. 하나, 둘, 셋.
제가 홍창하겠습니다.
셋, 좋습니다. 됐어요. 네.
하나, 둘, 셋. 1, 6, 7, 8. 졸업 축하합니다. 졸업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노래가 졸업 축하합니다.
나중에 치열이 너무.
됐어. 컷.
아니 다 알죠? 원래 입도 원래 벌리는 거야? 아 이거 맞다. 아 맞아.
진지한 거예요.
영상인데?
아 뭐야?
웨이원다며. 아.
원지 누나가 해줘.
또?
응.
누구야?
할게요. 웨이호.
웨이호.